안녕하세요. 차파는남자 송우진입니다. 어김없이 좋은 차량을 준비를 했습니다. 강력한 주행 성능, 다양한 편의장치, 꽉 찬 옵션까지 없는 게 없습니다. 그리고 가성비 있는 금액으로 준비를 했는데요. 어, 여러분이 보시면 마음에 쏙 드실 겁니다. 금일에 준비한 차량은 역동성과 우아함을 강조한 제네시스 G 구십 차량입니다. 금일에 준비한 차량은 역동성과 우아함을 강조한 제네시스 G 구십 차량입니다. 해당 차량은 강력한 주행 성능, 안락한 첨단 기술로 최고급 플래그십 세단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일반 부품 엔진 주요 부품을 오 년에 십이만 킬로미터까지 제조사 품질 보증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가성비 있는 금액으로 준비를 했는데요. 어, 여러분이 보시면 마음에 쏙 드실 겁니다. 안녕하세요. 차파는남자 송우진입니다. 해당 차량은 강력한 주행 성능, 안락한 첨단 기술로 최고급 플래그십 세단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제원 설명 이어가면서 더욱더 꼼꼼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제네시스 G 구십 RS4 삼 점 오 터보 AWD 사륜 구동인 차량이고요. 등록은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현재 주행거리는 칠만 오백이십오 킬로미터 주행이 되었습니다. 여기서 포인트가 되어 있죠. 일반 부품 엔진 주요 부품을 오 년에 십이만 킬로미터까지 제조사 품질 보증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아직 넉넉하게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수리된 이력은 있습니다. 운전석 뒷도어와 뒷 휀다는 교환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가성비 있는 금액으로 준비를 했고요. 편의장치도 굉장히 잘 되어 있습니다. 추가적인 옵션을 넣었는데요. 첫 번째로는 뒷좌석 컴포트 원이 적용되어 있고요. 그리고 하이테크 패키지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이 열 컴포트 원에는 뒷좌석에는 전동 시트, 열선 통풍 시트 모두 적용되어 있고요. 그리고 하이테크 패키지에는 헤드업 디스플레이와 지능형 헤드램프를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해당 차량의 판매 금액 먼저 공개를 해드립니다. 육천백칠십만 원입니다. 해당 차량의 판매 금액은 육천백칠십만 원입니다. 값어치를 하는지 저와 함께 꼼꼼히 살펴보시죠. 출발하시죠. 실내 영상입니다. 꼼꼼히 확인해 보겠습니다. 헤드램프는 엠엘에이 헤드램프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Micro Lens Array란 뜻이고요. 그리고 밝은 가시거리가 특징인 차량입니다. 전면부의 모습을 보시면 우아한 자태를 뽐내고 있습니다. 이 crest 무늬가 굉장히 이쁘게 연출이 되고요. Around view를 위한 카메라, 하단에는 레이더 센서판이 두 개가 연출되고 있습니다. 긴급제동과 반자율주행 모드를 위한 레이더 센서판 적용되어 있고요. 반대쪽 헤드램프의 컨디션 너무나 좋습니다. 전면 도장의 색상은 블랙 색상입니다. 어, 중후함과 고급스러움을 느끼실 수가 있고요. 전면 유리를 보셔도 깨끗한 모습을 그대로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전면부이기 때문에 약간의 미세한 스톤 칩은 있을 수 있다는 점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옆쪽 휀다 컨디션도 너무나 좋고요. 휠 타이어 컨디션 살펴보겠습니다. 피넬리 타이어로 적용되어 있고요. 십구 인치 휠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휠 스크래치는 전혀 없고요. 그리고 타이어 트레드 약 육십에서 칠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습니다. 편안한 승차감을 더해주는 프리뷰 전자제어 서스펜션 적용되어 있고요. 사이드미러 쪽에는 깨끗하고요. 흠집은 보이고 있지 않습니다. 이처럼 사선에서 보시면 문콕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앞뒤 도어 컨디션 굉장히 좋고요. 뒤쪽까지 이어진 캐릭터 라인이 날렵함을 더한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깨끗합니다. 그리고 뒤쪽 휠 타이어 컨디션이고요. 뒤쪽 휠도 와, 깨끗하네요. 그리고 타이어 트레드 약 오십에서 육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습니다. 후면부의 모습을 보시면 테일 램프가 두 줄로 곱게 뻗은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AWD 사륜 구동인 차량이고요. 투명한 정보를 드리고자 실 번호판 공개하고 있습니다. 칠팔공삼 번 말씀하시면 보다 빠른 상담이 가능하시고요. 트렁크 개방하실 땐 뒤쪽에 버튼을 누르시면 되십니다. 널찍한 적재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아, 사용감도 없고요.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었습니다. 이 skirt plate를 보셔도 사용감이 전혀 보이고 있지 않고요. 트렁크 닫으실 땐 위쪽에 버튼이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꼼꼼하게 설명해 드린 데는 이유가 있습니다. 해당 차량의 흠집을 잡는 게 아니라 보다 더 투명한 정보를 드리고자 꼼꼼하게 설명해 드리고 있습니다. 영상에서 비춰지는 모습이 전부 다이고요. 믿고 비대면으로 구매하셔도 되시는 차량입니다. 더욱더 꼼꼼히 살펴보겠습니다. 뒤쪽 휀다의 모습입니다. 뒤쪽 휀다 컨디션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휠 컨디션입니다. 휠 스크래치는 보이고 있지 않고요. 요 끝쪽에만 약간의 잔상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처럼 비스듬히 보시면요, 문콕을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 전혀 찾아볼 수 없고요. 그리고 사이드 미러 쪽을 살펴보셔도 요 끝쪽에만 약간의 사용감 묻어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앞쪽 휀다의 모습이고요. 앞쪽 휀다 컨디션 너무나 좋네요. 그리고 휠 컨디션, 네, 깨끗합니다. 네, 멀리서 본 모습입니다. 전장이 오 미터가 넘는 차량이기 때문에 웅장함을 느끼실 수가 있고요. 제네시스의 철학은 역동성과 우아함을 강조한 만큼 굉장히 이쁘게 연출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성능 기록부 살펴보셔야죠. 첫 번째 장입니다. 운전석 뒷 도어와 뒷 휀다는 교환이 되었고요. 두 번째 장입니다. 미세 누유 전혀 보이고 있지 않습니다. 그리고 제조사 품질 보증도 남아있기 때문에 안심하시고 구매하셔도 되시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해당 차량은 용도 이력은 있습니다. 장기 렌트로 이용하신 차량이기 때문에 용도 이력은 있다는 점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실내는 어떻게 관리를 하셨는지 저와 함께 꼼꼼히 살펴보시죠. 출발하시죠. 네, 도어 트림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썬팅지 들뜬 곳은 보이고 있지 않고요. 그리고 자동 선커튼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버튼을 한번 위쪽으로 올리시면요, 이처럼 선커튼이 자동적으로 생성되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고요. 내장재를 보셔도 깨끗합니다. 메모리 시트 적용되어 있고요. 은은한 ambient 무드 등이 연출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안쪽 거주성을 보시면 굉장히 널찍한 공간이 마련되어 있고요. 시트 컨디션부터 이어가겠습니다. 네, 시트 컨디션을 보시면 사용감은 전혀 찾아볼 수 없습니다. 그리고 천연 가죽 시트로 적용되어 있고요. 이 안쪽을 보시면 다양한 기능을 활성화시킬 수 있는 버튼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옆쪽에 메뉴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공조기 조절 버튼, 시트 조절, 뒷좌석 전동 커튼, 그리고 조명하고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이처럼 다양한 기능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안쪽에는 수납하실 수 있는 공간, 트렁크 공간을 활용할 수 있는 스키스로 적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반대쪽 시트 컨디션 살펴보겠습니다. 사용감은 찾아볼 수 없고요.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었습니다. 반대쪽 팔걸이 확인하고 있는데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었습니다. 네, 현재 이 열에 탑승한 모습입니다. 제 신장은 백팔십일입니다. 와, 넓은 공간이 보이시나요? 제 신장이 그래도 작은 키는 아닌데 널찍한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전동 시트도 적용되어 있어서 편안한 자세를 만들어주는 기능도 적용되어 있으니까요. 이 차는 정말 좋은 차량입니다. 놓치지 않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일 열에는 다양한 편의장치가 많습니다. 빠르게 이동해서 더욱더 꼼꼼히 살펴보겠습니다. 출발하시죠. 후측방 감지기 되어 있고요. 도어 트림 살펴보겠습니다. 썬팅지 들뜬 곳 보이고 있지 않고요. 하단 내장재도 깨끗하게 잘 사용을 했습니다. 메모리 시트 적용되어 있고요. 풍성한 사운드를 들으실 수 있는 뱅앤올룹슨 스피커 적용되어 있습니다. 안쪽에 버튼을 설명해 드릴게요. Stop and go, 차체 자세 제어장치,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전동식 tilt, telescopic 기능 적용되어 있습니다. 운전석 시트 상태 살펴보겠습니다. 블랙톤으로 되어 있고요. 지금 사용감은 요 시트 안쪽에 많이 앉으신 자국이 조금 묻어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허벅지 받침, 전동 시트, 헤드레스트, lumbar support 기능 적용되어 있고요. 실내에 탑승을 했습니다. 시동을 바로 걸어 보겠습니다. 엔진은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스티어링 휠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스티어링 휠에는 사용감 전혀 없고요. 깨끗하게 잘 사용을 하셨습니다. 차간거리 유지가 가능한 반자율주행 모드, 트립 메뉴를 활성화시킬 수 있는 버튼 되어 있고요. 반대쪽에는 음성인식과 블루투스 기능, 뒤쪽에는 paddle shift 적용되어 있습니다. 클러스터의 모습입니다. 십이 점 삼 인치 엘시디 클러스터로 되어 있고요. 현재 주행거리 칠만 오백삼십일 킬로미터 주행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후측방 모니터 이와처럼 적용이 되어 있고요. 트립 메뉴를 이처럼 옮기시면은 차량에 대한 다양한 정보 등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증강현실 내비게이션도 활성화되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위쪽을 살펴보시면 헤드업 디스플레이 적용되어 있고요. 대시보드 상태를 보시면 스티커 자국 전혀 보이고 있지 않습니다. 그리고 위쪽에는 ambient 무드 등이 연출이 되고 있고요. 송풍구도 일직선으로 쭉 뻗으면서 고급스러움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위쪽에는 엘이디 등으로 환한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고요. 하이패스 카드는 이 앞쪽에 삽입을 하시면 되십니다. Frameless 룸미러 적용되어 있고요. 그리고 인포테인먼트 디스플레이 모습입니다. 지금 밝은 모습으로 보여지고 있고요. 그리고 지도의 모습을 바로 살펴보겠습니다. 지도의 모습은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무선 업데이트 기능 적용되어 있고요. 이 하단에 나침반을 누르시면요, 증강현실도 지원되고 있습니다. 이처럼 편의장치도 잘 되어 있고 최첨단 기술이 잘 적용되어 있는 G 구십 차량을 보시고 계십니다. 그리고 후진의 영상 보여드리겠습니다. 삼백육십 도 surround view와 증강현실 지원되고 있습니다. 사물이 있는지 없는지 돌려서 확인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메뉴에 진입을 하실 때는요, 홈 메뉴를 누르시면 되세요. 굉장히 많은 아이콘들이 보여지고 있는데요. 이쪽에 폰 프로젝션, 안드로이드 오토나 애플 카플레이어 지원되고요. 뒤쪽에는 미디어에 관한 단축키 버튼 적용되어 있습니다. 차량 설정은 쓰리디 설정으로 진입을 하시고요. 그리고 내부로 들어가겠습니다. 내부로 들어가게 되시면 입체적으로 표현이 잘 되고 있어요. 차량 설정으로 진입을 하시게 되시면 여러 가지 메뉴를 활성화시킬 수 있습니다. 주행 안전으로 들어가시면요, 전방 안전, 차로 안전, 후측방 안전은 최대 보험료 칠 퍼센트 할인받으실 수 있습니다. 안전에 대한 사양들이 굉장히 많고요. 그리고 뒤쪽으로 넘어가시면 주행 편의 기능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고속도로 차로 변경 보조 기능이 되어 있습니다. 이 기능이 어떠한 기능이냐면 반자율주행 모드 때 방향 지시등만 움직이셔도 자동으로 차로를 변경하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옆쪽에서 살펴보셔야 되는 건 라이트입니다. 라이트에서 진입을 하시게 되시면 실내 무드 조명 전환시킬 수 있으세요. 다양한 색상으로 선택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내 기분 취향껏 전환하실 수 있는 장점을 가지고 있는 차량이고요. 그리고 옆쪽에 보시면 지능형 헤드램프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차량을 인지를 해서 반사각을 꺾어주는 역할이 되어 있습니다. 눈이 안 부시겠죠? 반대편 차량에는요. 이런 기능이 잘 되어 있고요. 그리고 하단을 살펴보겠습니다. 단축키 버튼 적용되어 있고요.
풀 오토 공조 컨트롤러의 모습입니다. 핸들 열선, 공기청정 기능 적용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 열도 조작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처럼 조절을 하실 수가 있고요. 뒷좌석에 뭐 자녀나 노약자, 배우자 등이 탔을 때 이 열선 통풍 시트를 작동시켜주면 굉장히 좋아하실 것 같아요. 그리고 스마트키 모습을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스마트키는 총 두 벌이 적용되어 있고요. 디지털키 한 벌 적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 기능도 적용되어 있고요. 전자식 변속 다이얼을 채택을 하고 있고요. 이 안쪽에 ambient 무드 등도 전환에 따라 전환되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오토 홀드 되어 있고요. 열선 통풍 시트, view 버튼, 드라이브 모드 전환 버튼, 주차 감지기, on off 버튼, 그리고 무선 충전 패드 단자 적용되어 있습니다. 제네시스 통합 컨트롤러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위쪽에는 지문 인식 가능하고요. 이처럼 다이얼 형식으로 되어 있어서 조작하기도 쉽습니다. 그리고 위쪽에는 마우스 패드라고 생각하시면 되시고요. 그리고 동승석 컨디션 살펴보겠습니다. 동승석에는 사용감 전혀 찾아볼 수 없고요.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저와 함께 실내외 꼼꼼히 살펴보셨고요. 마무리 정리는 빠르게 바깥으로 나가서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저와 함께 꼼꼼히 살펴보셨습니다. 금일 차량 어떠신가요? 마음에 드시나요? 해당 차량의 신차 금액은 일억 삼백오십오만 원에서 쭉 감가된 육천백칠십만 원에 준비한 차량입니다. 해당 차량의 판매 금액은 육천백칠십만 원입니다. 해당 차량에 궁금하신 점이나 기타 문의사항이 있으실 땐 언제든지 저 위 전화번호로 연락 주시면 언제나 상담 가능하십니다. 금일도 끝까지 시청해주신 시청자, 구독자 여러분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보다 더 나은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이상 차파는남자 송우진입니다. 감사합니다.